이 한동훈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진보 유튜브 언론도 너무 과대평가해요.
음.
얘는 그냥 사쿠라예요. 그리고 윤석열이 밑에서 똘마니짓 해가지고 검사하는 동안 윤석열이 때문에 그 법무부 장관까지 하고 또 집권 여당의 비대위원장까지 하고 예, 당대표도 하고.
예. 음. 당 대표도 했죠. 예.
그러니까 이 친구는 윤석열이하고 같이 보내야 되는 사람인데 딱 하나 1, 2, 3 비상계엄 때 지가 지 목숨 살리려고 국회 들어온 거잖아요.
음. 음.
이재명 당대표 옆에 붙어가지고.
예.
예. 그러니까 그거 하나로 이렇게 평가받을 필요가 없어요. 왜냐? 비상계엄에 대한 대응도 그 바로 닷새 후 12월 8일 날 한동훈이가 청와대 용산 가서 윤석열이 만나서 독대하고 와가지고 한덕수 총리 세워놓고 우리 공동정부다 질서 있는 퇴진을 그 언제 퇴진한다 말도 없고 자 이제 대통령 권력은 내가 이양을 받았어.
그랬죠. 예.
거짓한 놈이야. 이게 제2의 쿠데타 비슷한 거잖아요.
음.
<laughs> 지를 뽑아줘서 뭘 했어.
예, 예. 그렇죠. 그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게 짚어야 될 부분이죠.
한동훈이도 마찬가지고. 예. 그리고 오히려 그 12월 3일 날 투표하러 국회로 들어왔다.
예.
뭐 안 들어온 것보다는 나아요.
음. 음.
그러나 12월 8일 날 한 행태를 보면 아, 얘의 본질은 이런 거구나.
음.
이걸 정확하게 이미 다 국민들이 다 봤어요.
예.